많은 분들이 박물관에 가시고 박물관에 가는 이유가 이런 굿즈들을 보러 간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전통 굿즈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뿌듯하고 연매출 기준으로 지금 약 세 배수? 수치적으로는 많이 체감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예를 들면은 매출이 많이 증가를 했다든지 아니면 기존 고객님들이 뭐 인스타 디엠을 많이 보내주신다든지 재구매를 많이 해주신다든지, 단순히 제품을 만들 때 예쁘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품의 가치를 담으려고 해서인 것 같습니다. 제가 문화재를 모티브로 해서 제품을 만들 때 단순히 문화재에 있는 패턴이나 문양을 시각적으로만 옮기는 게 아니라 그 문화재가 가지고 있는 스토리를 디자인에 녹여서 그 문화재의 가치를 고스란히 그 제품에 담아냈다라는 점을 굉장히 어필을 하고 있고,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아, 내가 박물관에 가서 여기까지 가서 살 만큼의 가치가 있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런지 않을까? 미미달은 우리 일상 속에서 친숙한 문화재를 선정을 해서 제품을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그 중에서 고려청자라는 문화재를 선정을 했었습니다. 이 고려청자가 한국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유명한 익숙한 문화재이긴 했는데 반대로 좀 숨겨진 스토리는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옛날에는 옥이 너무 비싸서 이제 옥을 대신해서 흙으로 푸른색 도자기를 만든 거에서 고려청자가 시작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어, 옛날에는 옥 대신 흙으로 옥과 같은 푸른 도자기를 만들었다면은 지금 이십일 세기에는 이런 옥과 흙 대신 어떤 걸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가 깨지지 않고 손에 쥐고 다닐 수 있는 고려청자를 만들자 해서 이제 핸드폰 케이스, 이어폰 케이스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작년쯤에 방탄소년단의 알엠님께서 고려청자 케이스를 사용하고 계신 모습이 노출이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팬분들이 많이 연락을 주시고 구매도 많이 되었어요. 그 덕분에 이제 미미달 자체 홈페이지에서 영문몰도 오픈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은 해외로도 많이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 상품을 기획하고 개발하는 아터스라는 동아리 활동을 했습니다. 대학 시절 내내 사 년, 오 년 정도 동아리 활동을 해왔고요. 매주 아이디어 상품에 대한 자료도 서치를 하고 각자 기획해온 아이디어 상품을 발표도 하고 디벨롭도 시키고 이런 과정을 거치는 그런 동아리 활동이었어요. 일 년 동안 이제 제가 만든 그런 기획한 제품들 중에서 한두 가지를 꼽아서 실제 양산을 하고 상품화시켜서 박람회를 나가서 이제 판매를 하는 그런 활동을 했었는데요. 실제로 만든 제품을 보시고 소비자분들이 구매하고 좋아해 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성취감이 크게 느껴져서 나중에는 꼭 내가 만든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해야겠다, 이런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일본 여행을 떠났어요. 여기서 되게 인상 깊었던 점이 일본에서는 일본 전통 디자인이 굉장히 대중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한국 전통 제품들은 대부분 인사동이나 명동같이 외국인 여행객들이 많은 그런 매장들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었고, 뭐 이외에는 박물관이나 그런 곳에서 판매가 되는 그런 값비싼 수공예품 정도가 떠올랐어요. 한국 전통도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는데 왜 사람들에게 잊혀지고 외면받고 있을까? 외국인이 아닌 한국인들에게 더 사랑받는 한국 전통 디자인 제품을 만들어야겠다. 일본 여행에서 돌아와서 바로 제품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때 탄생했던 제품이 일월 오봉도 필통이라는 제품이었습니다. 국내 펀딩을 통해서 처음 판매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이 당시에는 사업자도 없었고 그냥 개인 창작자로서 처음 제품을 만들어서 소비자들에게 공개를 했던 거였어요. 근데 다행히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첫 펀딩에서 약 천팔백만 원 정도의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도 계속해서 일월 오봉도 필통 말고 다른 품목으로도 만들어주세요. 이 필통은 어디서 또 구매할 수 있죠? 이런 지속적인 질문과 관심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후에도 두 차례 정도 펀딩을 더 하고 이 제품들이 꾸준한 수요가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미미달을 정식으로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통 문화재를 모티브로 제품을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전통이 힙하다? 그리고 촌스럽다? 이렇게 느끼는 게 굉장히 한 끗 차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문화재를 내가 너무 많이 변형을 해서 이 가치를 훼손시키는 게 아닐까? 반대로 이 전통 문화를 모르는 외국인들이 봤을 때 과연 예쁘다고 느낄 수 있을까? 그래서 항상 제품을 출시하기 직전에는 이런 기준들에 부합하는지 판단해가지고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멘토링이나 강연을 다니고 있는데 최근에는 고등학교에 강연을 다녀왔어요. 강연이 끝나고 나서도 친구들이 줄을 서서 많이 물어보고 했는데 그중에서도 창업을 꿈꾸는 친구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조언을 해줬던 부분은 추진력의 중요성을 말씀드렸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창업을 하면서 많은 대표님들을 만나 뵀었는데 딱 하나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추진력이었던 것 같아요. 생각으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항상 생각이 나는 즉시 행동으로 옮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추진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떤 고객님이 갑자기 이제 디엠이 오셔가지고 제가 오늘 일이 있어서 홍대에 갔는데 우연히 미미달을 들고 있는 다른 사람을 봤다. 근데 자기도 모르게 어? 미미달? 이러면서 아는 척을 하고 말을 걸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분도 보고 어? 너도 미미달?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찌릿해가지고 주섬주섬 하나씩 나 이것도 있다 저것도 있다 하면서 배틀이 시작이 됐다고 해요. 너무 귀엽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